가을이 되었는데 아직 새 옷을 사지 않았습니까? 이 패션감 가득한 슈트 입어보세요. 입으면 바로 10살 젊어지고 스타 같아요. 정교한 커팅, 섬세한 디테일. 시각적으로 당신의 다리를 더 길어 보여 허리라인도 날씬해 보여 당신의 아름다움을 뽐냅니다. 실키한 원단, 구김이 없고 변형되지 않고 가볍고 통기성이 있으며 클래식한 순색 디자인. 어떤 옷이든 매치해도 매우 예뻐요. 통근이든 아웃핏이든 당신이 가장 빛납니다. 그리고 오늘 구매하면 50% 할인도 받을 수 있습니다. 빨리 주문하세요.
좋은 날이 온답니다. 산다는 건 그런 거예요. 힘들고 아픈 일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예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